일상생활을 하다 보면 책을 본다던가 신문을 본다던가 어떤 것을 봐야 할 때 잘 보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돋보기가 바로 옆에 있다면 돋보기를 이용해서 보면 훨씬 더 수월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돋보기를 항상 가지고 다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정말 필요할 때는 돋보기가 옆에 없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이럴 때 항상 가지고 다니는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스마트폰을 돋보기처럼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돋보기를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봅니다. 영상에서는 스마트폰의 위젯을 통해서 돋보기를 사용하는 방법을 알아봅니다. 여기서 위젯이란 스마트폰에 탑재되어 있는 작은 프로그램이라고 이해하면 됩니다. 스마트폰 홈화면에 손가락을 두고 길게 꾹 누릅니다. 다음과 같은 화면이 표시됩니다. 아래쪽으로 이동하면 위젯이라고 있습니다. 위젯을 터치합니다. 다음과 같은 화면이 표시됩니다. 여기에서 돋보기를 찾아봅니다. 돋보기가 보이지 않으면 화면 오른쪽에 손가락을 두고 왼쪽으로 밀어봅니다. 화면 아래쪽을 보면 점들이 보입니다. 이 점들의 개수만큼 이러한 페이지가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오른쪽에 손가락을 두고 왼쪽으로 밀어보면서 돋보기를 찾아봅니다. 만약에 화면을 밀어서 돋보기를 찾는 것이 번거로우면 화면 상단으로 이동하면 위젯을 검색하세요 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여기를 터치하게 되면 화면에 키보드가 표시되고 키보드를 이용해서 돋보기라고 입력해서 검색한 다음 찾을 수도 있습니다. 지금은 화면에 돋보기가 바로 보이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돋보기를 이용합니다. 돋보기에 손가락을 두고 길게 꾹 누릅니다. 그러면 스마트폰 홈화면으로 이동하고 손가락을 떼지 않았다면 원하는 위치로 이동할 수가 있습니다. 원하는 위치로 이동했다면 그때 손가락을 놓아주면 그 위치에 고정되게 됩니다. 지금은 원하는 위치로 돋보기의 아이콘을 이동한 다음 해당 위치로 고정했습니다. 처음에 돋보기 위젯 위에서 길게 꾹 누르게 되면 홈화면으로 이동하기 때문에 깜짝 놀라서 돋보기의 위치를 이동하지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돋보기에서 손가락을 놓았더라도 다시 이동이 가능합니다. 홈화면에서 다른 아이콘도 길게 꾹 눌러서 다른 위치로 이동이 가능하듯이 돋보기 아이콘도 길게 꾹 눌러서 이동이 가능합니다. 돋보기 위젯 사용 방법을 알아봅니다. 돋보기를 터치합니다. 화면 하단으로 다음과 같이 표시됩니다. 제일 위쪽에 있는 부분을 살펴보면 빼기와 더하기를 통해서 확대 비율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확대를 하고 싶다면 더하기를 터치하면 되고 줄이고 싶다면 빼기를 터치합니다. 중간에 있는 하얀색 동그라미를 빼기 쪽이나 더하기 쪽으로 직접 드래그해도 됩니다. 또는 중간에 있는 가로줄 부분을 직접 터치하게 되면 중간에 있는 하얀색 동그라미가 터치한 부분으로 이동하게 되고 확대 축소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화면에 손가락 두 개를 두고 벌리거나 오므려서 확대하거나 축소가 가능합니다. 왼쪽 하단에 있는 동그라미는 후레쉬 기능으로 어두운 곳에서 환하게 볼 수 있는 기능입니다. 하단 중앙에 있는 하얀색 동그라미는 화면에 보이는 상태를 사진으로 촬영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상태를 사진으로 촬영한다면 하단에 있는 하얀색 동그라미를 터치합니다. 사진이 촬영되고 하단의 메뉴가 지금처럼 바뀝니다. 오른쪽 동그라미를 터치하게 되면 스마트폰으로 저장하게 됩니다. 왼쪽 동그라미를 터치하게 되면 이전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오른쪽 동그라미를 터치했을 때 거부나 허용을 묻는 팝업창이 표시되면 허용을 터치합니다. 오른쪽 하단에 있는 동그라미는 어둡거나 밝게 필터를 적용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폰의 돋보기 앱을 별도로 설치하지 않고 스마트폰에 탑재되어 있는 돋보기 위젯을 사용해 보았습니다.
스마트폰에서 돋보기를 활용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스마트폰에 돋보기 앱을 설치해서 사용할 수도 있고 돋보기 위젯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돋보기 앱을 설치하지 않고 위젯을 사용하지 않더라도 스마트폰에 있는 카메라 앱을 통해서 작은 것을 크게 확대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각자 개인의 사정에 따라서 돋보기 앱을 별도로 설치하는 것이 싫을 수도 있고 돋보기 위젯을 스마트폰 홈화면에 하나 더 꺼내놓는 것이 싫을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스마트폰에서 늘 보게 되는 카메라 앱을 이용해서 돋보기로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돋보기 앱을 설치하게 되면 해당 앱에서 지원하는 기능들이 더 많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들을 뒤로하고 이번 영상에서는 카메라 앱을 통해서 작아서 잘 보이지 않는 부분을 확대해서 크게 보는 정도로 활용하는 방법을 안내합니다. 카메라를 터치합니다. 카메라 화면이 열립니다. 일반적으로 카메라를 이용해서 사진이나 영상을 촬영할 때 노란색으로 표시되는 부분에 피사체가 들어오게 됩니다. 이렇게 촬영하고자 하는 대상이 노란색 범위 안으로 들어왔을 때 촬영 버튼을 누르게 됩니다. 이렇게 촬영하지 않고 작아서 보이지 않는 부분을 단순하게 확대해서만 보고자 한다. 그럴 때에도 노란색 범위 안으로 확대해서 보고자 하는 부분이 들어오게 합니다. 그리고 핑거 줌이라고 해서 손가락 두 개를 노란색 범위 위에 올려놓습니다. 올려놓은 손가락 두 개를 모은 상태에서 밖으로 벌리게 되면 화면이 확대됩니다. 반대로 올려놓은 손가락 두 개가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모으게 되면 화면이 축소됩니다. 축소나 확대한 상태에서 사진으로 촬영하고자 하면 하단으로 이동해서 가운데에 있는 하얀색 동그라미를 터치합니다. 사진이 촬영되고 스마트폰에 저장되었습니다. 사진 촬영을 하는데 너무 어둡다고 생각이 들면 화면 상단에 있는 플래시를 터치해서 환하게 촬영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어떻게 보면 카메라 기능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전달하고자 했던 내용은 카메라의 기능보다는 카메라를 급할 때는 돋보기의 기능으로도 활용할 수 있다는 겁니다. 사진을 촬영할 때나 영상을 촬영할 때 확대나 축소를 해서 촬영할 수 있다는 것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순간순간 크게 확대해서 확인을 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확인은 해야 하고 주변에 돋보기가 없을 때 카메라 앱을 돋보기로 활용할 수 있다는 사실을 의외로 모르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돋보기 앱이나 돋보기 위젯이 준비되어 있지 않을 때 카메라 앱을 이용해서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